오래된 집을 위해 장례식을 치러주다. 집의 장례식에 붙여 광주 동명동의 젊은 목수 강동수와 그의 배무이 건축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처음에는 그저 낡은 한옥을 고치는 흔한 복원가 중 한 명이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그의 이야기는 제가 27년간 쌓아 올린 건축이라는 단단한 성벽을 부드럽게 허물어뜨렸습니다. 특히 제 심장을 쿵 하고 내려앉게 한 것은 그가 오래된 집을 위해 장례식을 치러준다는 대목이었습니다. 장례식, 누군가의 마지막을 애도하고 그와의 기억을 나누며 남은 이들이 그의 부재를 딛고 살아갈 힘을 얻는 의식입니다. 한낱 건물, 그것도 곧 허물어질 낡은 집의 장례식이라니요. 슬픔이나 상실이 아닌 기억과 축복의 장례식. 그는 집이 품었던 수십 년의 시간을 그 안에서 울고 웃었을 이름 모를 이들의 삶을 정중히 배웅하고 있었습니다. 남은 자재와 공간이 새로운 생명을 얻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말입니다. 그것은 제가 이제껏 보아온 철거나 파괴와는 결이 다른 깊은 존중의 언어였습니다. 한 공간에 겹겹이 쌓인 시간의 덮개를 함부로 대하지 않겠다는 따뜻한 선언이었습니다. 그의 시선은 화려한 문화재나 웅장한 고택으로 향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너무나 쉽게 개발이라는 이름 아래 사라져가는 누구도 주목하지 않는 평범한 근나 현대 한옥들을 향합니다. 그는 마치 탐정처럼 동네 어르신들을 찾아다니며 집에 숨겨진 역사를 캐냅니다. 지금은 공방이 된 공간이 과거에는 툇마루였고 건너편 방에는 인근 대학생이 새들어 살았다는 사실들을 퍼즐처럼 맞춰나갑니다. 그는 단순히 썩은 서까래를 바꾸는 목수가 아니라 집의 기억을 발굴하고 다음 세대에게 전달하는 기록가였던 셈입니다. 그의 작업실 마당 한편에는 다른 한옥에서 나온 낡은 부자재로 만든 누각이 서 있고 지붕에서 걷어낸 시멘트 기와는 멋스러운 담장이 되어 있습니다. 심지어 그는 단단한 한옥 고재를 깎아 세상에 하나뿐인 가방을 만들어 들고 다닙니다. 버려질 것들에 새 숨을 불어넣는 연금술, 그것은 단순히 자원을 재활용하는 차원을 넘어 시간의 흔적이야말로 가장 아름다운 디자인이라는 것을 온몸으로 보여주는 행위였습니다. 한 젊은 목수의 이야기는 27년차 베테랑 기자인 제게 묻습니다. 당신이 그토록 좇았던 새로운 건물들, 그 반짝임 속에서 우리가 잃어버린 것은 무엇이냐고, 우리가 발 딛고 선 이 땅의 수많은 집들이 품고 있는 이야기를 당신은 얼마나 귀 기울여 들어주었느냐고 말입니다. 강동수 목수는 낡은 한옥 한 채를 고치고 있지만 어쩌면 그는 우리가 잃어버린 태도를 다시 짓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낡고 불편한 것을 쉽게 버리는 대신 그 안에 깃든 이야기를 존중하고 다음 세대와 나누려는 마음, 그가 만드는 것은 단순한 집이 아니라 전통과 현재가 함께 숨쉬는 미래일 것입니다. 오늘 당신의 곁에서 조용히 늙어가는 풍경이 있다면 잠시 걸음을 멈춰보시길 바랍니다. 그 낡은 담벼락과 빛바랜 지붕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을까요? 그리고 우리는 그 마지막 이야기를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그의 조용한 행보가 우리 모두에게 던지는 묵직한 질문입니다. 월간 전원속의내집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